왜 이제 오세요?
왜요? 또 무슨 일이라도 있어요?
그게 아니라 세리 아가씨가 집에 들어오고부터 지금까지 꼼짝도 않고 방에만 틀어박혀 있네요.
그래요? 너 왜 이러고 있어? 종일 방에서도 안 나왔다며. 왜? 너 뭐 죄진 거 있어?
있잖아. 죄 졌잖아. 미소라는 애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. 내 잘못으로.
너 내 말 똑똑히 들어. 사람은 누구나 죄가 있어. 정도의 차이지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은 없거든. 근데 같은 죄를 짓고도 누군 처벌을 받고 누군 피해가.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니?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. 바로 그 차이야. 자, 넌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. 설사 있어도 이제부터 없는 거야. 끝까지 모른다고 아니라고 그런 적 없다고 잡아떼야 돼.
잘못을 했는데 어떻게 그래.
그런 건 끝까지 잡아떼면 그만이야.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?
어떻게 애한테 그런 소리를 해? 안 그래도 험한 일 당하고 불안한 애한테 기어이 미소 얘기를 해야 했니? 미소가 정말 내 딸이기만 해? 민경채 너하고는 아무 상관없어?
몇 번을 말해. 그렇다고.
그렇게 당당하면 왜 세리랑 미소가 바뀐 거 말 안 해?
그런 말을 왜 해? 어차피 상황이 바뀔 게 없는데.
미소가 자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알고 너 세리가 나쁜 맘이라도 먹으면 어쩔 거야?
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 마. 세리한테 네 잘못 아니라고 해뒀으니까.
뭐라고? 그게 엄마란 사람이 할 소리니? 애가 뭘 잘못했는지 짚어주고 혼내줘야 될 사람이? 네가 그러고도 엄마야? 너 엄마 자격 없어. 오늘부로 세리도 미소도 네 딸 아니야. 다 내 딸이야. 만에 하나 세리한테 무슨 일 생기면 그때 내가 너 그냥 안 둬.